빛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수학 거꾸로 교실 오랜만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단원은 5단원 시간과 길이 단원이고요. 오늘 공부할 문제는 시간의 합과 차를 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 문제가 여기 있어요. 자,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요. 자, 10시 30분 30초에 자, <laughs> 김치찌로 강아지가 달리기 시작하였습니다. 강아지는 1분 23초 만에 <laughs> 김치찌에 도착하였습니다. 자, 도착한 시각은 얼마입니까? 하고 문제가 나오네요. 자, 그러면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시간이 몇 초예요? 시각이 10시 30분 30초예요. 자, 10시 30분 30초예요. 지금 시각이. 그래서 자, 이때부터 강아지가 달렸대요. 강아지가 달리는데, 자, 얼마 만에 도착을 했어요? 1분 23초 만에. 자, 가는데 걸린 시간이 1분 23초예요. 자, 그랬을 때 도착한 시각은 얼마입니까? 하고 문제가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이거를 10시 30분 30분 30초에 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1분 23초가 걸렸어. 그러면 몇 시에 도착을 했느냐, 이게 문제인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를 더해야 되겠죠. 그래요. 더하는 것까지는 여러분이 예상할 수 있을 건데, 자, 그러면 이 덧셈을 하는 방법을 오늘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덧셈을 하는 방법은 이거를 세로식으로 나타내면 돼요. 세로식으로 나타내는데 중요한 점은 바로 덧셈하고 세로식으로 나타내는데 바로 단위를 맞추는 거예요. 시는 시끼리. 지금 1분 23초는 시가 없죠. 그러니까 시는 비워두고, 자, 분하고 초가 있어요. 그럼 분하고 초를 맞춰주는 거예요. 세로식으로 썼을 때 위치를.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이고 미안해요. 시, 분, 초끼리 이렇게 세로식으로 맞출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맞춰서 세로식으로 쓴 다음에 그냥 그대로 더하면 돼요. 세로식 더할게요. 자, 뒤에서부터 원래 더해야 되겠죠. 자, 30 더하기 23은 뭐예요? 53. 그 다음에 분, 30 더하기 1은 31. 자, 그 다음에 10은 그대로 10 더하기 0이니까 0이 0이겠죠. 0시, 이건 뭐야? 0시간이겠네, 사실. 뭐야? 10이 그대로 내려오겠죠. 그러면 도착한 시각은 10시 31분.
31분 53초가 되겠네요. 자, 이게 바로 덧셈식이에요. 시간도 똑같이 그러니까 숫자 더하는 것처럼 똑같이 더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가 뺄셈이라고 하면은 똑같아요. 위에서 아래 숫자를 그대로 빼서 여기에 밑에 써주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 시랑 분이랑 초의 위치를 맞춰서 세로식으로 나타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여기까지 이거랑 관련된 문제를 내일 학교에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